뭔 더러운 짓을 하길래 전화기를 잠그나. 내 생일? 언니 생일? 아, 언년의 생일을 비번으로 해놓은 거야? 이 시간에 누구야? 안다리엘? 이거 양년 아니야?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왜 말을 안 해? Hello, 나이 shut the fuck야!
여기 있네. 네 전화기.
너 거기서 뭐하니?
풀어. 비번 풀어.
하라야.
철아, 너 호시절 다 갔다. 얘 눈에 서리빨 선 거 봐라. 질투가 어린 양을 잡아먹었네. 분노의 질주가 시작되겠어.
풀라고.
저건 아주 신당동 재개발 지구를 캘리포니아 비치로 만드는 재주로세. 좋은 청량함이로다.
더워서 나왔어? 시원하지? 응? 아!
안드레아가 뭐야?
뭐?
왜 폰에 도라이를 안드레아로 등록해놨냐고! 둘만 아는 애칭이야?
아, 안다리엘? 진짜야. 이게 게임 캐릭터 안다리엘. 봐봐, 게임 속에도 나오잖아. 진짜 디블 캐릭터라니까. 참.
어, 토악스러워라.
극강 거미여왕 안다리엘. 매치 100%지.
그럼 나는? 하라는 뭘로 저장돼 있또?
응? 응. 그 애기지, 애기. 울 애기. <laughs> 왜? 다른 걸로 바꿔줄까? 천사? 이런 거?
도라이.
애기.
애기? 애기가 좋아.
주접이다.
오빠, 뭐해?
어! 오빠 볼일 봐, 볼일.
근데 볼일 보면서 휴대폰을 왜 굳이 들고 들어갔다?
아, 인터넷 좀 하느라고.